이어서 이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서 일 차 부등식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라는 문제인데요. 어, 우선은 어, 만약에 a가 영이 아닐 적에, a가 영이 아닐 적에 ax 플러스 b는 아, b. 자, 이 친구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? 일 차 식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ax 플러스 b 이꼬르 영. 이거는 우리는 뭐라고 한다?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. 방정식 는 영. 그 다음에 ax 플러스 b 요거 또는 요거 또는 요거 또는 요렇게 되는 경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? 얘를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. 부등식. 그래서 저 뭐 한쪽에 좌변 또는 우변을 모두 이항시키면 요 꼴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일 차 부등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죠. 얘는 맞아요. 근데 이 번은 왜 안 되냐면은 어, 좌변에도 우변에도 이엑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거가 돼요. 얘랑 얘랑 소거가 돼요. 그래서 얘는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할 수가 없는 친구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를 소거 못 시키잖아요. 그래서 얘는 일 차 부등식이 아니라 몇 차 부등식? 이 차 부등식이에요. 일 차 부등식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요 사 번 같은 경우는 한번 같이 만져볼게요. 자, 좌변 같은 경우에 분배 법칙으로 뿅뿅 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사엑스고요. 그 다음에 얘는 x제곱보다는 작거나 같다. 그래서 양변에다가 x제곱이 있으니까 소거가 가능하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어, 요 녀석 일 차식만 남고 부등호가 있는 식이니까 일 차 부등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. 그래서 정답은 일 번과 사 번이 일 차 부등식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어, 네, 문제입니다.